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보시는 형 NSP 클랜의 zeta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시는 진영 소프트 클랜의 소정누나사랑해요 선수입니다. 일단 zeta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메카닉을 일단 주로 쓰거든요. 일단은.
자, 경기를 봤으면 이건 메카닉을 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3병영을 가야죠.
근데 제가
예, 이걸 지뢰 드랍을 하려고 그러면 이거 제가 볼 때는 아까처럼, 예, 우주모함 불사조 조합으로 아까 같은 상황에 똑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all kill이 아니라, 예, 3kill을 하면 끝나는 거네요. 아까 1대1이 한번 나왔어가지고, 예, 제가 잘못 알았어요.
올킬 맞죠? 올킬 맞죠 지금?
아, all kill 맞나요?
예, 두 번째 선수 나온 거죠.
아, 맞아, 맞아.
소정누나.
아, 정신이 없어요, 저도.
<laughs> 자,
자, 노병영 더블.
아니죠. 이거
아, 배럭을 앞마당에다 막나요? 아니네요. 아, 보통, 예, zeta 선수, 아, 저그전만 그랬나요?
그냥
앞마당 쪽에다 보통 보급고로 막고 병영을 짓고 그랬는데,
그거 아마 저그전인 것 같네요.
예, 그러네요.
그거는.
자,
이거 2층 나가는 경우가 이거 무조건 공항 연구소 러시거든요. 이건.
아, 근데 이걸 보고 그냥 투가스를 또 해버리면 되는 거라, 가스러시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공항 연구소 러시.
자, 일단 옆에다 살짝 지워주고요.
자, 거의 다 지을 때쯤에 들어가서 가스 하나가 비면 가스러시도 하죠.
zeta 선수가 그런 걸 잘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자, 프로 탐사정 나왔죠. 이제 나왔어요. 이제 볼 거예요. 예, 보는 순간, 못 봤어요.
오? 못 봤어요? 오, 이걸 계산하고 지는 건가요?
예, 그럴 수도 있죠.
이걸?
예, 시야가 닿죠.
오, 예, 오.
가운데다 줬으면. 자, 이렇게 되면 가스러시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가스를 취하죠, 이건.
예.
자,
자, 일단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일단 흘러가고 있어요. zeta 선수.
그렇죠. 자, 잡혔어요.
예, 잡혔는데,
그러면 상당수 시간 동안 가스가 못 올라가거든요.
예, 그렇죠. 한세월이죠. 자, 그럼 공학연구소도 볼 텐데, 예, 봤어요.
이러면 이제 어떤 판단을 하느냐.
예, 뭐 이런 선수가 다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자, 정제소.
그렇죠.
자, 같은 수정탑 역시.
근데 zeta 선수는 앞마당을 좀 늦게 하는 편이거든요.
자, 투가스 올렸어요.
이제 올렸죠.
아, 취소.
자,
예, 예. 자, 지금 광전사를 눌러, 아, 추적자네, 추적자. 자, 이렇게 해서, 예, 벙커를 하나 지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zeta 선수가 정찰을 가나요?
추적자를 눌렀죠. 이거는 그러네, 정찰이네요.
아, 몰래 건물을 찾는 건가요?
아까 소정누나 선수 특징상 또 전진 우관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는 거죠, 일단.
자, 근데,
우주공장.
자, 무관. 역시나 무관이죠.
자, 또 우관이죠.
예. 차가 또 없는 거 보니까 아까랑 똑같은 빌드네요.
그렇죠. 지뢰 들어보면 그거 맞고 바로 또, 예.
예, 아까랑 똑같은 빌드고,
일단 차가 넘을 때 먼저 누르네요, 이번에는.
눌러주네요.
네. 자,
자, 추적자가 나가보는데 해병이 4기죠.
이러면 들어올 수도 없죠.
예, 판매 안 되고.
자,
자, 무공.
지뢰 드랍을 할 것 같거든요.
예, 무조건 지뢰 드랍이죠.
네. 자,
아, 근데, 예, 공중공업을 해줬죠.
바꿨어요. 다시.
예, 차가 아니라 공중공업이었네요.
자,
예, 아까랑 똑같은 빌드네요, 결국은. 예. 불사조 한 16개 정도 뽑고, 예, 그 이후에 우주모함을 또, 우주모함이 또 아닐 수도 있고, 예, 변형된 빌드일 수도 있고, 일단, 예, 사조를, 예, 사조는 아마 10개 이상은 찍겠죠.
사조, 예. 바로 또 우모로 가는 지켜봐야겠죠. 네.
예, 이거는, 예, 2 우관이니까,
그럼 사조 맞네요, 일단은.
예, 사조를 한 두 줄 정도 뽑고, 예, 그리고 또 우주모함, 사조를 일단 피해를 주고 시작을 하는 빌드인데, 이게 지금, 아, 지뢰드랍 이게 먹힐지가 이게 지금, 예, 상당히 미지수네요. 자, 팩터, 군수공장.
메카닉이죠.
자, 저거 지금 사조가 떠나는데 이 사조로 지금 막을 게 없어요. 예, 공항정소가 이제 지어지고 있어서. 자, 일단 지뢰 이거는 일단 못 봤어요.
못 봤죠.
못 봤는데, 예, 이거 또 이제 시작됐죠. 이제 이것도 이제 요것도. 예, 자, 예, 좋은데, 자, 앞마당.
네, 시작됐어요. 오, 아.
예, 앞마당 아무것도 예, 예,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자, 일단
자, 근데 지뢰드라. 근데, 자, 지뢰가 4개예요. 자, 저기 안 돌아오면은,
예. 바퀴면 또.
자, 지금, 자, 나왔고, 3기.
자, 들어갑니다.
자, 부스터.
자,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부스터, 자.
아, 지금 봤어요.
아, 지금 봤는데, 자, 지금. 이게 그래도, 예.
오,
자, 7kill. 자, 7kill.
오, 그래도
자, 근데 지금,
이거 저거 하려면 예언자 뽑아야 하거든요.
네, 예언자 하나 뽑아야죠. 예, 이 시간 그래도 많이 벌었어요.
자, 털에 도배하면 되죠.
예.
자, 이거 진입, 예.
아까 그 당한 거 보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군수공장을 지금, 예, 군수공장 부근에도 하나쯤은 지어주는 게 좋을 텐데.
지어. 그렇죠. 뭐, 아니면 지뢰를 박던지.
자, 일단, 아까 경기와는 지금, zeta 선수가, 예, 대처가 좋아요. 한 번,
오, 두 번 터졌어요.
자, 두 방 터졌고. 자, 예언자 아까 어디 갔나요? 예언자 터졌나요?
연자 터졌네요.
아, 예언자를 하나 더 뽑게 됐어요, 지금.
터졌어요. 자, 이러면 소정누나 선수가 지금 많이 꼬이죠, 이거.
예, 지금 많이 꼬이고, 자, 터렛, 자, 미사일 포탑 사거리업을 해주고 있어요.
아, 판단 좋거든요, 이건. 이 판단. 이러면은 불사조가 쉽게 못 들어오죠.
자, 예, 일단 나는 일단 불사조의 피해만 안 입으면 이긴다라는 자신감인 것 같은데,
자, 또 터져요. 또, 또, 또.
이거 괴로워요, 지금.
아,
이거 예상 외의 타격입니다, 지금 11kill.
11킬.
자, 예상 외의 타격.
자, 이거,
자, 이제 불사조가 가서, 자, 예, 피해를 봐야죠.
자, 이쪽 찍었거든요, 지금 불사조가.
자, 로공을 지었어요.
오, 이번에 좀 다르게.
예, 지금 많이 꼬였죠.
자, 탱크를 찍는 거 보고 일단은 그 무기고를 올려서,
예, 터렛을 해야 되는데 무기고가 아까 잘렸었죠. 그거를 짓는 걸 또 깜빡하고. 자, 불사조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보고 짓는데, 자, 지금. 그렇죠, 무기고. 자, 해병 다 끊기고. 예.
해병?
자, 여기. 자, 무기고 저기보다 그냥 터렛 쪽에다 지었으면 어땠을까? 예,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계속 잘리죠.
아,
자, 지뢰, 지뢰, 내려와줘, 빨리.
아,
예, 이렇게 한 발짝에 늦어버리면, 예, 그냥 끊겨요. 자, 지뢰가 아까 어디로 갔죠? 지금 3멀티 쪽에, 지뢰 또 태우고.
자, 계속 까거든요, zeta 선수는.
예, 자, 불사조.
자, 일단 무기고만 지어지면 일단 토르 나오면 맞거든요, 일단은.
예. 자, 지금, 자, 위기에요, 지금. 소정누나 선수 지금.
오, 따.
자, 또 떨어져요, 또 떨어져요. 자, 뭐 이거 못 보나요, 못 보나요.
못 봐요, 못 봤어요.
야, 약간 늦었는데, 약간 늦었는데.
오, 봤어, 봤어, 봤어요.
예, 그래도, 예. 예, 그래도 다행이에요.
잘 먹었어요.
예, 다행이에요, 다행. 자, 지뢰 하나 먹었고. 예, 그나마 다행이고. 자, 여기 그래도.
토르. 자, 좀 돈 남거든요. 구성원이 늘려줘도 되거든요, 이제. 자, 투무기고.
자, 원래 두 개 짓죠, 무기고. zeta 선수.
그렇죠. 업그레이드를 가장 중요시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터렛 도배. 예, 좋아요, 지금.
자, 이러면서.
예, 불사조가 지금 계속, 예, 자기 본질에 못 오게. 자, 지금, 예, 우모.
그냥 바로 우모모 찍네요, 지금.
자, 근데 불사조를 많이 안 찍고 우모를 지금 찍었어요.
메카닉을 봤기 때문에 바로 찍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근데 이제 터렛이 지금 미사일 포탑이 이게 사거리업이 돼 있어가지고, 예, 예, 그냥 닫죠.
나와요. 오, 터질 뻔했어요.
예, 이건 한 발짝 더 앞에서 쏴요, 지금 미사일 포탑이. 자, 토르 하나 나왔고.
자, 이 토르. 토르 한 개 더 찍고요. 자. 네 경기 모두 똑같은 빌드예요, 전부 다 지금.
예, 근데 이걸 지금 이렇게 또 시간을 줘버리게 되면, 예, 테란이.
그런데, 아까 말한 게 지금 메카닉이 때 메카닉의 지뢰 중심으로 가버리면 우주모함도 이게 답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쵸. 인터셉터 그냥 날아가죠.
그렇죠. 그냥 그 상태에서 바로 바이킹만 좀 섞어주면은 우주모함은 그냥 다 잡히거든요, 바로.
예, 지금 우공을 졌나요, 지금? 병영?
이게 한 개. 아, 이거 유령이죠, 유령.
유령이네요, 유령. 고스트.
네.
자, 천공발톱 업그레이드. 지옥불까지.
자, 일단은 유카닉 체제를 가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직 테란이 뭐 전혀 상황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지금까지는.
아, 예. 근데 이 소정누나 선수가, 예, 운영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지뢰 봤어요? 예, 이게 지금 문제라는 거죠, 이게.
아이고,
예, 토르가 아까 나온 것 같았는데,
토르는 붙여줘야죠, 이렇게.
예, 토르 하나 붙여줘야죠. 어차피, 아, 여기는 안 오니까,
토르만 여기 있으면 못 오거든요.
예, 토르. 예, 그렇죠.
토르는 맵이기 때문에 못 잡기 때문에.
또 그냥 싸우나요? 또 그냥, 이번엔 다르죠? 데미지가 달라요. 자, 예, 불사조.
자, 많이, 많이 터졌어요, 지금 불사조가. 자, 우모를 간다 해도 이거 아기만 하면은 지금 바로 바이킹 체제 갈 수도 있거든요.
예, 아까랑은 또 다른 게 지금 3멀티도 지금 굉장히 늦어요, 소정누나 선수가.
오히려 테란이 빠르죠, 오히려.
예.
이제 짓고 있는 중이라서 아까랑은 상황이 지금 많이 다릅니다.
곳곳에 지뢰 한두 개 배치해놓으면,
자, 지뢰를 빨리 내려야죠. 이거를, 예, 지뢰 내려야죠.
아, 이 멀티 못하게, 좋아요, 이건.
아, 이거 좋네요.
그죠?
예, 이거 3멀티에서 우주모함 짜내는 거 힘들죠, 지금.
또,
자, 지뢰가 지금 많이, 지뢰 이거 가게 해주나요?
가스가 많이 부족하거든요.
지뢰 내리면,
오, 자, 천공이거든요, 천공 이거.
이거 지금. 자, interceptor, 지금 불사조, 불사조, 불사조. 자, interceptor 다 날아가죠.
와, 다 터졌어요, 지금. 자,
예, 그래도 일단, 예.
일단 맞게 막았는데,
예, 그래도 우모가 그래도 6기. 자, 봤으면 이제 우공을 바이킹 찍어야죠, 바이킹.
봤으면 이제 바로, 저 우공호 팍팍 늘려야죠.
예, 바이킹을 섞어줘야지, 이거는.
자, 유령. 지뢰토르 바이킹 체제면은 충분히 상대가 가능하거든요.
예, 자, 이거를 지금 소정누나 선수도 아까 그 조합을 봤으면은, 자, 또 여기 스캔.
막멀티 하거든요, 지금 이제.
예, 미네랄 필드가 남으니까,
우모가 근데, 자, 이제 10기. 이제 10기예요, 10기.
예, 무모가 이렇게 쌓여버리면 이게 지금 암만 화력이 좋다 그래도 일단 봐야 되는데, 자,
그러네.
탐사정이 가있죠.
누가 누가, 예. 탐정이 다 보거든요, 그러면.
자, 그럼 불사조가 가겠죠.
그렇죠. 야, 이거 누가 누가 잘 먹나 한번 해보자. 이런 거 같거든요, 지금 zeta 선수는.
예, 이걸 봤으니까 이제 불사조 달려야죠. 지어지기 전에. 예, 갑니다.
어우, 엄청나요, 지금 그냥. 돈이 남아 돌아서. 근데 지어질 것 같거든요?
한 개는 지어지겠네요. 지금 불사조가 4기 뿐이라.
두 개.
불사조, 불사조!
아우. 자, 지금 테란이 너무 잘 먹고 있거든요, 지금.
자,
우주왕 그냥 인프라를 한 5개가 늘려놓으면 금방금방 나오거든요, 이것도. 자, EMP. EMP 써야죠, EMP.
예, 못 썼어요. 예, 이렇게 모여버리면 진짜 화력이 막강하기 때문에 우주모함이, 예, 섣불리 이게 지금 뭐 테란이 잘 먹어서 뭐 딱히 좋다라고 제가 지금 장담할 수 없는 게, 지금 소정누나 선수가 어느새 또 멀티를 지금 다 거의 먹고 있거든요, 지금.
자, 이 우모를 딱 반만 줄여도 지금 테란이 엄청 만한 상황이 될 텐데, 그게
예, 지금 이제 업도 지금 굉장히 높고, mechanic up이.
이제, 자, 이제 2업 반절 됐고요.
예, 그리고 이 우모 장점이, 예, 그냥 부시기만 하고 그냥 도망가도 되는 거라.
자, 그럼
자, EMP를 터뜨려야죠.
자, EMP 본체 사야죠.
자, EMP.
본체.
예, EMP 썼고, 자, 지뢰.
그렇죠.
자, 근데 지금 이게 녹아요.
자,
예, 녹습니다, 지금. 예, 지뢰가 너무 없어가지고, 예, 이렇게 우모가 쌓여버리면, 예, 이렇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근데 생각 지금 요격기가 다 많이. 자, 자,
자, 지뢰, 예, 이거 보세요. 지뢰가 내리기 전에, 예, 뭐 한두 개 터지는 건 상관이 없, 먹었어요, 또 지뢰.
오,
아, 이거는, 예, 지금 zeta 선수가 조합이 깨져가지고, 예, 지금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예, 이거 지금,
아, 우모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거 우주공항을 진작에 좀 늘렸으면은
예, 우공도 한 4개 정도로 늘리고, 이거는, 예, 유령보다는, 예, 지뢰를 다수를 섞어줬어야 되는데, 예, 이미 너무 늦었죠. 부서진 다음에 보는 거 너무 늦었죠.
토스가,
예, 이렇게 돼버리면 지금 뭐 멀티 개수가 뭐 암만 비슷하 그래도 이미 조합 자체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지금 zeta 선수가, 예, 시간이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건 지금 zeta 선수죠, 지금. 왜냐면 이 우모로 이동해서 그냥, 예, 사령부나 행요 그냥 부셔버리고 뭐 귀환을 타도 되는 거고,
아, 이거 고위기사 가겠다는 거죠 이거.
예, 조합을 봤기 때문에. 아, 근데 모선핵이 없긴 하네요, 근데.
못 전에 이거 그냥 놀고 있거든요 여기.
예, 뭐. 자, 여기도 뭐 순삭이죠, 여기도.
상당히요.
예, 뭐 지금 봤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테란이.
예, 이거 지금 이걸로 또 가면은, 이번에 바이킹이 많은데, 자,
자, 이번에 지뢰가 잘 터주면 가능성이 있거든요.
모선핵이 어딨나요, 모선핵. 자, 이거 잘못 내리면은, 자, 찢어야죠.
자, 오? 오.
자, 슬로우, 자, 시간을 보고 있는데, 아, 바이킹 녹죠.
아, 예언자도 많아가지고
예, 바이킹이 녹아요, 바이킹. 예.
그 수는 많이 줄여줬는데, 아, 이만큼 또 나오거든요 이게.
네, 못 막죠, 이거를. 예.
zeta 선수가 지금 뭐 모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모이면 오고 조금 모이면 오고 그러니까, 예.
아, 좀, 하... 지금 이 조합을 깰 방법이 없어 보이네, 그 상황은 지금.
예, 아까 그 12시 쪽에 그 유령 다수를 말고 지뢰를 깔았어야 되는데, 예, 유령을 뽑은 건 판단 미스였죠.
처음,
그렇다고 불사조가 많았던 것도 아니었고,
자, 우모 7개 찍혔어요, 7개.
예, 이거는 뭐 계속 뭐 이건 돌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소정누나 선수는,
네. 아, 뭐 거의,
자, 메카닉 035이 이제 되고 있어요. 예, 여기도 깨지고 이러면 이제 돈이 없죠, zeta 선수가.
네.
지금 뒷마당 쪽도 지금 이 two base 정도인데, 예, 이거 뭐 끊어졌는데 또, 예, 빼고 다시 모아서 가도 되는 거고. 지금 멀티 견제 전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전혀, 뭐, 이럴 때 화염차가 좀 다수라도 했으면은, 좀,
예, 그쵸. 화염이라도 돌려야 되는데, 예, 이거 여기까지 봐버렸으면은 이제 아마 상황이 이제 너무 힘들어졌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 지금 zeta 선수가.
아, 자원이 안 쌓여요, 자원이.
예.
토스는 너무 잘 먹고 있거든요, 지금.
그냥 뭐 멀티만 그냥 깨고 도망가도 뭐 거기다, 아, 고기까지. 예, 이 고기 조합까지 나와버리면 뭐 지뢰를 까는 순간 뭐 지뢰도 다 터지죠 이건. 예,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테란이.
전부
그렇다고 다수 바이킹을 또 모으자니 또 지상병력으로 또 회군해버리면, 예, 이건 뭐 딜레마죠, 딜레마.
답이 없거든요, 그러면.
테란의 딜레마.
관문도 늘려주고,
아, 이런 상황만 보면, 예, 테란이 토스한테 뭐 강하다는 말은 이거는, 예,
할 수가 없죠, 지금.
예, 지금 <laughs> 보니까, 예, 운영, 예, 소정누나사랑해요 선수가, 예, 운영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건 웬만한 진짜 티어급 아니고서는 진짜 이기기 힘든 베이스 조합이네요.
그렇죠. 토스.
일단 메카닉을 가면 안 될 것 같고,
아, 뭐, bionic을 하면서 일단은,
네, 3병영을 일단 가는, 예, 그거를 제약을 걸어야겠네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삼병영을 해서 그렇죠. 계속 압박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쵸.
못 나오게끔.
흔드는 수밖에 없는데, 그게 잠깐 아까 지뢰 드랍으로 약간 흔들리긴 했는데 거기서 또 시간을 너무 줘버렸어요. 예, 이것도, 예, 이거 이러면 이제 지뢰가 다 터지죠.
아,
예, 이러면 interceptor가 다 날라가도, 예, 안 되죠.
어우,
예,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예, 염차가 이제 나오는데,
염차를 찍어주긴, 아,
예, 토스는 지금 벌써 200을 다 찼어요 토스가.
그냥 사거리 싸움 한번 걸어줘야죠. 그렇죠. 사거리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아, 수정탑 아예 대놓고 짓죠.
광자포 그냥
자, interceptor는 지금 다 날렸어요. interceptor는 다 날렸어요. 자, 날렸는데 지금 이제, 예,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지금 고기 때문에.
아, 여기 또 광자포 지어질 뭐 아예 못 들어가거든요. 자, 오,
예, 이건 좋아요. 예, 아까 interceptor가 순간적으로 다 날아가서,
그렇죠. 지금 녹이긴 녹이는데
예, 1점에서 줄여야 되는데 지금,
이게 또 지상에 나오거든요.
예, 추적자, 예, 이건 다 잡는다 해도 지금 이 자원 갭 차이, 예,
이러면 자원이 너무 많이 벌었죠.
벌어졌는데 뭐 지금 인구수가 지금 뭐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거는 뭐 그래도 화염차.
아, 이게 진작 나왔어야 되는데.
예, 아까 그 우관을 봤을 때, 우주모함을 봤을 때, 아, 이 다수의 추적자를 이제 못 막죠, 이제. 예.
GG.
자, GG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프트클랜의 소정누나사랑해요 선수가 all kill을 기록하면서 1대4로 4대1로 소프트클랜이 이번 클랜전에 이기게 됐습니다.